달력을 보다 보면 자연스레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다른 달들은 30일이나 31일까지 있는데 왜 그 많은 달 중에 하필 2월만 짧을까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달력 체계는 누가 만들었고 왜 이렇게 해놓은 것인지, 그리고 윤달은 또 무엇이길래 28일이었다 29일이었다 수시로 바뀌는 것인지 그 궁금증을 함께 파헤쳐 볼까요? 달력의 역사는 구석기 시대인 대략 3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발견된 달력 중 가장 오래된 것은 프랑스의 아브리 블랑샤르에서 발견된 원시적인 달력인데요. 이 달력은 독수리의 뼈 조각에 달이 변하는 모양을 새겨넣은 아주 원시적인 달력이죠. 초창기 인류가 사용하던 달력은 이렇듯 달이 주기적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관찰하여 만든 달력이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자연의 가장 큰 변화는 다름 아닌 어두운 밤하늘에서 주기적으로 형태가 변하는 달이었기 때문이죠. 달력은 계절의 변화를 미리 예측해야 가능했던 농경생활에 있어 꼭 필요한 것이었고, 여러 문명에서 달력을 개발해서 사용했던 흔적들이 곳곳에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달의 변화되는 모양을 관찰하여 만든 달력을 태음력이라 부르죠. 그러나 이런 태음력에는 단점이 많았는데, 태음력으로 볼 때의 1년은 354일입니다. 365일을 1년으로 보는 태양력에 비해 무려 11하루나 짧기 때문에 3년의 시간이 흐르면 무려 한 달의 시차가 발생했던 것이죠. 따라서 9년이 지나면 한 개의 계절만큼이나 차이가 나다 보니 제대로 된 달력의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보다 더 정확한 달력을 만들어 사용했던 문명은 이집트 문명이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태양을 기준으로 하는 태양력을 사용했는데요. 특이하게 이집트인들의 계절은 강이 범람하는 계절, 그 후 종자를 뿌리는 파종의 계절, 그리고 곡식을 거두는 추수의 계절, 이렇게 세 개의 계절로 구성되어 있었죠. 이들의 1년은 360일이었는데 365일의 길이를 맞추기 위해 마지막 남은 5일은 먹고 마시고 즐기는 축제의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태양력을 기초로 하여 지금의 달력과도 그렇게 큰 오차가 나지 않았던 이집트인들의 달력. 그러나 이들도 놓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윤년이 없었던 것인데요. 우리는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한 바퀴 도는 것을 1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정확히 365.24221입니다. 이 소수점을 달력에 계산하지 않아 4년마다 하루씩 오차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집트의 달력보다는 정확하지 않았지만 고대 로마에서도 달력을 사용하였는데요. 기원전 7세기 로마의 황제 누마 폼페이우스는 기존 305일까지밖에 없던 로물루스 달력을 개정하여 1년이 355일로 된 누마력을 만들어 공표했습니다. 누마력은 1년에 355일 중에 한 달 31일의 달을 4번, 29일의 달을 7번, 그리고 남은 28일의 달을 마지막 달로 하여 만든 12달이 있는 달력입니다. 그러나 누마력은 시간이 흐르며 점점 오차가 발생했고 이 오차를 파악한 로마의 황제 율리우스 시저는 기원전 46년 이집트인들의 달력을 수정하여 평년을 365일로 하고 4년마다 366일이 되는 윤년을 두어 1년이 평균 365.25일이 되도록 하는 율리우스력을 만들었죠. 누마력에서는 새해 첫 달을 의미하는 군신 마르스의 이름을 딴 마르티우스가 1월로 시작하여 일곱 번째 달을 뜻하는 september는 7월, 여덟 번째 달을 의미하는 옥토베르는 8월, 아홉 번째 달을 의미하는 노벤베르는 9월, 그리고 10번째 달을 의미하는 데셈베르는 10월, 11월은 문의 수호신인 야누스의 이름을 딴 야누아리, 마지막 12월의 이름은 축전 페브루아의 이름을 따 페브루아리우스였습니다. 그러나 율리우스 시저가 율리우스력을 제정하면서 순서가 뒤죽박죽이 돼버렸는데요. 시저는 새 달력을 11월 1일에 공표했는데 두 달을 더 기다렸다가 1월 1일에 하면 바뀔 일 없이 간단했지만 하루라도 빨리 집정관에 취임하고 싶었던 시저는 기존의 11월 1일을 1월 1일로 만들어 두 달을 당겨버렸습니다. 덕분에 현재의 달력과 같이 11월이었던 야누아리가 1월이 돼버렸고 문어의 다리수처럼 8을 의미했던 옥토베르는 그 의미가 무색하게 10월이 됐으며 10번째 달이라는 의미의 데셈베르는 12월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기존 12번째 달이자 28일까지만 있던 마지막 달 페브루아리우스는 두 달이 밀려 2월이 됐죠. 이 때문에 2월은 28일까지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시저는 달력 개혁을 기념하기 위해 자신의 생일이 있는 7월의 이름 역시 율리우스로 만들었고 이것이 차후 영어로 July가 되었습니다. 이에 더해 시저 이후로 정권을 잡았던 아우구스투스도 자신의 이름을 달력에 넣어버렸는데 그는 8월에 출생했고 이를 기념하기 위해 자신의 이름을 8월로 만들었으며 차후 영어로 어거스트가 됩니다. 속설로 아우구스투스가 자신의 달인 8월이 30일까지밖에 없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겨 31일로 하루를 늘려버리고 2월을 하루 줄였다는 얘기가 있으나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누마력이 제정될 때부터 2월은 28일이었기 때문이죠. 어찌됐든 간에 시저가 만든 율리우스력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소수점의 미세한 차이 때문에 400년에 3일의 오차가 발생했던 것인데요. 기원전부터 1500여 년간 사용하였던 달력의 오차가 누적되어 서기 1582년에 이르러서는 11하루의 오차가 생겼던 것입니다. 이를 바로잡기 위해 그레고리 법황 13세는 1582년 10월 4일의 다음 날을 10월 15일로 제정하고 새로운 달력을 공표합니다. 율리우스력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400년에서 3일을 없애는 방법을 적용해 1년의 길이를 365.24251로 변경했죠. 바로 이 달력이 현재까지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고 있는 달력인 그레고리력입니다.
그레고리력에서는 숫자가 4로 나누어 떨어지는 연도를 기본적으로 윤년으로 정하되 100으로는 나누어 떨어지지만 400으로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해를 평년으로 합니다. 쉽게 말해 100과 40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2000년 2월은 29일까지 있는 윤년이었지만 400으로 나누어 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2100년은 28일까지밖에 없는 평년이죠. 마침 올해가 2020년 2월이 윤년이 있는 달인데요. 달력을 보시면 29일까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도 쓰고 있는 음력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현재의 음력은 순수한 태음력이 아닌 태양의 움직임까지 고려한 태음태양력을 의미합니다. 고대부터 한국뿐 아니라 중국, 일본, 베트남 등 동아시아에서 사용되어 왔던 달력이죠. 태음태양력은 삭망월 주기를 기준으로 한 달을 삼는데요. 이는 29.53061이기 때문에 교정이 필요했고 실제 지구의 공전 주기보다 11일이 부족했기 때문에 19년마다 7번의 윤달을 만들어 넣었습니다. 2, 3년에 한 번씩은 새로운 한 달을 만들어 1년을 13달로 만들어 사용했죠. 음력은 태양력에 비해 한 달이 더 생기는 등 셈법이 다소 복잡하지만 달의 모양에 따른 파도의 높이 등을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해수면의 상승으로 농토나 집터가 침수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었고 어부들 역시 파도의 높이와 물고기 떼의 이동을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 역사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한 달력입니다. 양력인 그레고리력과 병행하여 사용하는 것은 세계의 날짜와 흐름을 맞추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진짜 이유는 전통을 중요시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한국인들의 특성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과거 석기시대의 뼈다귀 달력부터 다양한 문명을 거치고 또 거쳐 현재의 달력에 이르기까지 지금까지 달력의 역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인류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며 하늘과 천체의 움직임을 끊임없이 올려다보고 기록하여 달력을 만들려고 무던히 애썼고 마침내 제대로 된 달력을 갖게 됐죠. 비록 달력이란 것이 우주의 시간 흐름을 관측하여 만든 인간들이 부여한 숫자에 불과하지만 제대로 된 달력을 갖게 됨으로써 우리는 비로소 계절을 예측할 수 있게 됐고 그 무서운 변화에 맞서는 힘을 갖게 됐으며 세계인 모두가 공통의 시간을 공유할 수 있게 됐죠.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통용되고 있는 그레고리력 역시 100% 정확한 달력은 아닙니다. 지구의 공전주기인 365.2422와 0.003의 미세한 차이 때문에 1년마다 26초, 3300년마다 하루 정도의 오차가 생기게 되기 때문인데요. 이 차이가 점점 누적된다면 미래에는 달력을 다시 한번 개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쯤은 미래의 우리 똑똑한 후손들에게 맡겨놓아도 충분할 것 같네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